본문의 시인은 인간관계로 인해서 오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이 시인을 비방하고 또 박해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장 어려운 것이 인간관계, 사람으로부터 오는 이런 고난입니다. 또 가장 무서운 것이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무인도에서 짐승을 만나는 것보다 어느 날 갑자기 사람 발자국을 발견하는 것이 더 무섭다고 합니다. 특별히 교만한 자들이 악행을 행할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핍박 또는 고난을 전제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늘 이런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이 역시 인간관계로부터 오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생활이 가장 어려운 것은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보다 인간관계의 갈등입니다. 여기는 천사들이 모인 곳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다 이웃이, 나 빼고 이웃은 다 천사이기를 원하지만 여기는 다 죄인, 과거에 흉악한 죄인들이 예수 십자가 힘입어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힘든 거죠. 교회 밖에도 힘들고 교회 안에도 사람 때문에 힘듭니다. 게다가 의인으로 산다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하게 사는 일은 더 힘들어요. 세상이 가만두지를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종류의 고난을 겪습니다. 질병으로 인한 고난, 몸이 아파 보세요. 아프, 아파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파 본 사람은 압니다. 실패로 인한 고난, 평생에 쌓아놓은 것이 하루아침에 와르르 무너질 때 그 절망감, 가난으로 인한 고난, 때로는 공연히 이유를 알 수 없는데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본문의 시인은 이런 모든 고난을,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공연하게 당하는 이 비방과 박해를 통한 고난을 축복이다, 유익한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고난의 양태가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유익한 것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신비이고 역설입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 때문에 망하지만 어떤 사람은 고난 때문에 더 좋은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시인은 고난 당하는 것이 유익이 됐어요. 고난이 아니었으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율례를 깨닫는 일이 아무래도 부족했을 텐데, 고난을 당하면서 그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고난이 옵니다. 중요한 것은 고난이 올 때 우리가 어떤 태도로 맞이하느냐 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태도가 있어요. 거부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절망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오면 이런 부정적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 고난이 그의 인생을 살, 삼켜버리죠. 긍정적인 반응, 믿음의 반응도 있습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신앙으로 해석하고 수용하고 더 나아가 감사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고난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렇게 반응하는, 그렇게 태도를 취하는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는 순식간에 그 고난을 삼켜버리고 그 고난이 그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뼈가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시인은 후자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는 신앙 안에서 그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긍정하고 수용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유익이 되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을 당할 때 태도가 중요해요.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 인생에 다가오는 그 고난의 파도를 맞이하느냐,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고난이 주는 유익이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고 그 말씀을 지키게 해준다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겁니다. 칠십일 절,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 육십칠 절에 고난 당하기 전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여러분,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삽니다. 어디에 행복이 있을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일까? 누구나 그 고민을 하고 추구하죠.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재미가, 그 기쁨이 놀라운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알 수 없는 비밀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요. 누가 행복한 사람이냐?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수 있는 사람. 그 말씀이 얼마나 달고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는 사람에게 여러분, 진정한 행복이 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이것을 깨닫지 못하게 그래요. 사람의 본성에 행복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헛된 행복을 추구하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영혼을 혼미하게 만들고 마음을 잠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행복이 있을까? 저기에 행복이 있을까? 좋은 학교 들어가면 행복할까? 출세하면 행복할까? 결혼하면 행복할까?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까? 거기에 행복이 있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 거기에는 행복이 없습니다. 일시적인 겁니다. 밤낮 평생을 그걸 따라가지만 막상 잡아보면 구름이죠. 막상 여기에 있는 줄 알고 잡으면 신기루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이 후회하는 거예요. 내가 평생 이렇게 하면 행복할 줄 알고 추구하고 내 인생을 다 바쳤는데 막상 잡아보니 뜬 구름이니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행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 행복은 조건과 환경을 초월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가난해도 행복한 사람은 행복해요. 부자가 돼도 행복한 사람은 행복해요. 불행한 사람은 부자가 돼도 불행하고 가난해도 불행합니다.
그 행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고 우리가 말씀 안으로 들어갈 때 여러분, 하나님의 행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든 영혼, 뭘 몰라가지고 꿈결에 살아가는, 그래서 허탄한 것을 추구하는 영혼을 깨우는 것이 뭐냐면 고난이에요. 고난은 벌떡 일어나라고 하는 새벽 종소리와 같습니다. 군대 가면 아침 여섯 시가 되면 정확하게 기상나팔이, 기상나팔을 붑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그 시간에는 모든 군인들이 벌떡 일어나서 침상을 정리하고 연병장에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고난은 기상나팔이, 그때도 안 일어나면 그건 희망이 없는 군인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보내셔서 우리를 깨웁니다. 그래서 고난이 오면 그때부터 생각합니다. 인생이란 무엇일까? 인생의 본질을 묻기 시작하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할 때는 그런 질문을 잘 하지 않아요. 그런데 고난이 오면 인생의 본질을 찾기 시작해요. 이렇게 사는 게 아닌데 지금 이렇게 사는 것이 맞을까? 그리고 인생의 본질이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그는 진정한 행복의 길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 오기 전에 그런 것을 깨닫는 사람 더 좋지만 대부분은 어려움을 당해봐야 인생의 본질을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깨달으면 그 사람은 복된 인생이라 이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는 고난이 주는 유익이 여기에 있다. 다 잃어버려도 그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 그분을 알고 그분의 말씀이 인생의 본질임을 깨닫는다면 그것은 복된 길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고난의 두 번째 유익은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 이하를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아멘. 바울은 시편 기자보다 더 큰 고난을 당했어요. 사실 바울은 굉장히 잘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잘 나가던 사람이에요. 태생부터. 오늘날로 말하면 금수저 중에 금수저가 사도 바울입니다. 좋은 신분, 또 좋은 학벌, 그리고 젊은 나이에 이미 상당한 권세의 자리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바울의 인생이 역전돼 버렸어요. 금수저가 흙수저가 된 거예요. 물론 영적으로는 영광스러운 길이지만 그냥 인생을 놓고 볼 때는 정말 어려운 고난의 길을 걷기 시작했어요. 바울의 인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모함, 박해, 비난, 모욕, 매맞음, 얼마나 두들겨 맞았는지 몰라요. 굶주림, 과중한 업무, 투옥, 배반, 그리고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로마에서 목이 잘려서 죽습니다. 저는 이 목이 잘려서 죽는 이것을 한번 어느 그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그 이슬람 사람이 이슬람에서 사람을 그 참수하는데 직접 보니까 너무너무 무시무시하더라고요. 야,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죽을 수 있을까? 지금 사도 바울이 그렇게 죽었어요. 인간적으로는 참으로 불행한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그는 영적으로 보면 참으로 영광스러운 길을 걸어갔습니다. 어쨌든 인생은 힘든 거였어요. 예수 믿은 다음에 죽는 날까지 사도 바울은 하루도 편한 날은 없었습니다. 그런 신실한 종에게 하나님은 왜 고난을 주셨을까? 좀 그렇게 평생을 자기 전 존재를 들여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좀 잘 해주셔서 좀 길이 확확 좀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고난의 짐을 그에게 지우셨어요. 왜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만 의지해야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의지합니다. 미련한 사람은 도울 힘이 없는 썩은 동아줄 같은 사람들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진정으로 나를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돕기를 원하셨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됐어요. 그래서 고난을 보내신 것입니다. 인간은 간사하기 때문에 조금만 편해지면 하나님을 버립니다. 하나님을 부인하지는 않을지라도 마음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조금만 편하면 자기를 의지해요. 조금만 편하면 사람을 의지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낭패를 보는 것이죠. 우리에게 지속적인 고난이 필요한 이유는 날마다 깨어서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그래야만 진정한 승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목사인 저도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있으면 더 기도하게 되지만 편안한 시간이 계속되면 나도 모르게 엎드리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인간이 참 간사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난은 유익한 거예요. 왜 유익하냐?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끊임없이 의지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이 올 때에 아, 하나님만 의지하라 하는 메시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고난의 유익은 인생을 소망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또 하나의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아주 큰 비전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에게는 소망이에요. 그 소망을 계획하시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 바로 고난입니다. 그릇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향한 비전이 크면 클수록 고난의 깊이가 깊습니다. 고난 당하지 않고 어려움 없이 위대하게 된 인생이 없어요. 위대한 인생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인생은 다 들어가 보면 정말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고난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 멀쩡하게 잘 살다가도 하나님이 쓰시기를 원하시면 일단 고난의 풀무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걸 잘 견디면 그 고난의 크기가 큰 만큼 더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걸 보게 돼요. 금이 불 속에 들어가야 정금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정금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걸 깨달았어요.
내가 이렇게 고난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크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는, 그는 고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툭 떼가지고 찬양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정신병자들이 하는 거예요. 정상인이 어떻게 얻어맞고 그렇게 감옥에 갇혔어 소망 없이 있는데 어떻게 노래합니까? 제 정신이 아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제 정신이었어요. 무엇을 보았습니까? 내가 이렇게 고난 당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비전, 상급이 크다. 소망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결국을 아니까. 특별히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고난을 보면 힘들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 고난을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수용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고난 중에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래잡이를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 고래 속에 들어있는 그 고래를 해체하면서 고래 속에 들어있는 용연향이라는 그 부분을 찾아낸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 고급 향수라든가 고급 화장품에 들어가는 향료라고 해요. 이 용연향이 고래 속에서 어떻게 생기냐면 소화불량에 걸렸을 때, 그래서 장이 오랫동안 소화불량에 의해서 상할 때 그 용연향이라는 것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마치 진주에게, 진주 조개에 모래가 들어가서 그것을 뱉어내지 않고 계속 그 아픔을 품고 있을 때 진주가 되는 것처럼, 이것은 여러분 세상의 이치이기도 합니다. 고난을 잘 감당하면, 고난을 막 내뱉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기를 파괴하지 않고 그것을 잘 감당하면 용연향이 나와요. 진주가 나오는 것입니다. 고난은 그래서 유익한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계획하신 그 비전을 봐야 돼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쓰시려고, 우리 가정을 어떻게 쓰시려고 이런 어려움을 허락하시는가.
성도에게 허락하신 고난에는 승리와 축복이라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황하지 말아야 됩니다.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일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럴 때일수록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와요. 지혜도 와요. 그리고 결국은 우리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월드컵 축구를 할 때 뭐 프랑스나 독일이나 이태리처럼 뭐 어지간하면 사 강 안에 드는 나라 국민들보다 우리 십육 강, 팔 강 겨우 올라갈까만 우리는 이 월드컵을 볼 때마다 긴장을 합니다. 그래서 골이 한, 하나 넣을 때마다 어떤 사람은 심정이 벌렁벌렁하고, 어? 또 어떤 사람은 누가 선수가 실수하면 막 어, 왜 그렇게 하느냐고, 아 이쪽으로 몰고 가지 왜 거기다가 주느냐고 하면서 선수를 원망하고 쟤 빼라고, 마치 감독이 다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월드컵을 보지만 왜 그렇게 합니까? 결과를 모르니까. 그런데 확실히 이긴다, 확실히 이겼다, 이 사실을 알고 보면, 그러니까 이건 뭐 따놓은 당상이다, 그렇게 보면 선수들의 실수가 별로 원망스럽지 않아요. 혹시 어떤 선수가 자살골을 넣어도, 이야, 네가 자살골을 했지만 우리가 그걸 뒤집어서 역전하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크냐 하면서 오히려 받아줄 수가 있어요. 왜? 승리가 이미 예정됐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경기는 없죠. 그런데 성도의 삶은 그런 경기를 사는 삶. 우리의 싸움은 이미 승리한 싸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어요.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공개된 비밀이에요. 지금은 힘들어서 곧 망할 것 같지만 성도의 마지막은 승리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교회가 핍박을 당해요. 소아시아 일곱 개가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러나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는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다. 너희가 지금 로마에게 이런 박해를 당하지만 봐라, 그, 그 안에 나타난 모든 사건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승리를 외치고 있어요. 예수께서 승리하셨느니라. 지금 고난당한다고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마라. 역사의 마지막은 승리라는 거예요.
이런 역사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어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의 평안이 어디로부터 와요? 자기 암시로부터 와요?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세상을 이겼다는 믿음, 이미 이긴 싸움을, 이미 승리의 행렬에 우리가 참여한다고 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 마음에 진정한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에요. 살아가면서 우리는 크고 작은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것 때문에 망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됩니다. 주의 말씀을 배우고 순종하게 되고, 고난으로 인하여 하나님만 바라보는 눈이 열리고, 또 고난으로 인하여 우리는 더 큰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한평생 주님이 부르신 이 승리의 행렬에 동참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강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